더 위로 올려. 영민 씨 아예 위로. 바닥에 바로. 양말 테이프. 뭐 작든 크든 그래도 매달 한 번씩은 이어간다. 이게 1월 1일도 이어간다. 뭐 이런 계획으로 매달 1일로 잡아서 환경단체, 시민사회단체들이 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또 이 시원한 푸른길 공원에서 우리가 그 뜨거운 이슈가 되는 핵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옆에 현수막도 보이다시피 핵발전소 이제 그만, 영광에 있는 그 한빛 원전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좀 멈춰가자. 그리고 멈춰가는 과정에서 우리 시민들의 뜻을 모아보자라는 취지로 그 탈핵 캠페인 오늘이 두 번째인데요. 7월 1일 그리고 8월 1일 매월 1일마다 그 탈핵 캠페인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노래가 한 사발 술이면 좋겠네. 고달픈 이들의 가슴을 졸이는 한 사발 술이면 좋겠네. 우리의 노래가 한 그릇 밥이면 좋겠네. 지친 이들의 힘을 돋구는 한 그릇 밥이면 좋겠네. 어릴 적 잠결에 듣던 어머니의 다금이 소리처럼 이 땅 낮은 이들의 삶 속에 오래오래 사라진 지는 그런 생명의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네. 즐기고 즐긴 노래 쓰러진 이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그런 노래, 고달픈 이들의 가슴을 채워줄 그런 노래, 지친 이들의 가슴을 어루만져줄 그런 노래.
수명이 다하면은 그 핵발전소를 당연히 그 중단시키고 이제 없애야겠죠. 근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예. 엄청난 핵 쓰레기가 폐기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명이 끝난 뒤에도 골치 아프지만은 이제 그걸 또 그 핵 마피아들은 계속 연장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고리 1호기도 그래서 이제 그 지역사회 갈등의 요인이 됐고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는데도 계속 그걸 연장하려고 획책을 하다가 결국은 이제 강력한 그 여론의 그 반대에 부딪혀서 이제 폐로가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일본에서 후쿠시마의 원자력 발전소 사고 이후에 그나마 이제 조금 그때 당시에는 국민들이 야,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구나, 무서운 거구나 하고 사람이 몇 명 죽은 것만 카운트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워낙 있는 걸 너무 잘해요. 그래서 한 1년, 2년 지나다 보니까 시민들이 그 관심도 멀어지고 이 원자력을 우리가 <clears throat> 일단은 현재는 지어놨으니까 어쩔 수가 없고 향후에는 원자력 발전이 더 이상 짓지 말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현재 있는 원자력 발전도 고장이 너무 심해서 방사선이 계속 유출이 되고 있는데 이 고장을 한수원 같은 경우는 다 숨기거든요.
福島原発1号機が水素爆発をしたと聞き、父は危ないからいつでも逃げられるように荷物をまとめてと言いました。私は原発事故のせいで放射能を浴びてしまいました。저는 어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저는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제가 결혼할 수 있을까요? 제가 건강한 아가를 낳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영광 온전의 폐로를 위해서 그 매달 1일, 그러니까 매달 1일이면 어김없이 도시 곳곳에서 도시의 어떤 장소에서 이런 시민들과 함께 영광 온전 핵발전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갖고 있는데요. 저희 마지막으로 영광에서 오신 분이 계셔서.
영광 지역은 실은 뭐 간헐적인 탈핵투쟁을 한다든가 사실 그런 게 없어요.
일상적으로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로 그거에 대해서 많이 못 느끼는 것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사고가 한 번씩 나게 되고 하면은 또 여기서 느끼는 체감 온도보다 거기가 훨씬 높기 때문에 또 받는 그런 스트레스라든가 심각성 이런 것들은 그 어느 곳보다 더 무섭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홍농 같은 데 가면 밤에 그 핵폐기물을 그 트럭으로 날른다. 그 다음에 바다로 저희가 이제 배로 타고 나가보면 실제로 따뜻해요. 거기는 겨울에도 온배수 때문에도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사고가 몇 번 났다가 아니라 몇 번 들켰냐예요. 난 만큼 사실대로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살다 가더라도 이제 앞으로 살아갈 저희 자식들을 위해서 아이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제 탈핵 투쟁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나 이제 무섭고 막 이렇게 좀 네거티브하지 않고 항상 하면서 좀 이렇게 좀 같이 대중들하고 소통하면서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운동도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화요일 오후 8시에 1시간 동안 계림동 그 푸른길 시작점에서 한 100m 정도 떨어진 곳에 광장이 있어요. 이런 구조의 그 쉼터가 있는데 거기에서 핵 없는 세상 그 공연을 하십니다. 영상 공연인데요. 그동안에 이제 쭉 핵발전소 현장이라든가 또 평화운동 현장 돌아다니시면서 이렇게 쭉 촬영하셨던 영상을 중심으로 해서
항상 이렇게 뭐 한 달에 한 번밖에 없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좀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천년을 굴고 아름든 노래 한올로 엉켜엉킨 우리의 한이 고달픈 자 깨우고 살아서오며 구루터기 가슴에 배한복도 하늘을 향해 벌린 푸른 가지와 새소리로 엉켜붙은 우리의 피가 안타까운 열매를 붉게 익히며 부르던 날 어느새 단풍 물든 너.